예수님께서는 가끔 제자들을 짝을 지어 예수님 심부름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어, 이웃들에게 알리도록 하셨죠. 예수님은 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마는 부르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언제나 세상을 향하여 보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어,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은 우리가 모여서 잘 지내는 사람이 되는 것을 기뻐하시지만 그것에 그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세상 속으로 보냈습니다. 그리스도인 되어서 세상에서 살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있는 자리, 지금 예배당에 있든 가정에 있든 함께하는 가족들과 우리 성도들은 그 사람 앞에 내가 보냄을 받았음을 생각하는 것이 대단히 소중한 인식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있든 무슨 직장을 다니고 어떤 일을 하시든 누구와 어떤 관계 속에 있든 성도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이 필요한 자리에 나를 보내셨다라고 믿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인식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부르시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냄을 받은 제자들이 심부름을 하고 돌아와서 자신들이 한 일을 자세히 보고드렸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자기들이 한 일을 보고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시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표정 속에서 지쳐있다 하는 것을 느끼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보내셔서 하늘나라 일을 시키시지만 일보다는 사람이 먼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기쁘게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고 그 일에 필요한 능력도 주시며 하나님께서 그 일에 필요한 환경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신나서 말하는데 예수님이 보실 때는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좀 외딴 곳으로 가서 쉬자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의 따뜻한 배려이지요.
일이 산적하지만 예수님 머리 둘 곳도 없이 바쁘셨지만 예수님은 항상 일보다 먼저 제자들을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목회하느라, 목양하느라, 뭐 교회 일하느라, 일상 어, 생계를 유지하느라 여러 가지 일로 바쁘시지만 주님은 우리의 상태를 보시고 오늘도 위로하시며 격려하시고 때로는 권면하시고 또는 징계하거나 도전하셔서 우리를 잘 세우려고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쳐 있을 때는 쉬셔야 하고 한 주간 동안에도 지내시는 가운데 몸과 마음이 힘들다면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늘의 위로와 안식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얻어야 세상을 살아갈 새 힘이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의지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배려와 은혜 가운데 있음을 늘 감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피곤한 제자들을 데리고 휴가를 그렇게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이제 휴가를 가시면서 뭐 어딘가 어느 마을에 도착을 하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휴가, 휴가지에 도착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 어, 아이들 말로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도 모른다고 그러는데, 사람들을 피해서 휴가를 가시는데 사람들이 따라왔으니 짜증이 날 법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 이 동네 저 동네에서 몰려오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쉬시려고 하셨던 계획을 내려놓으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물끄러미 보실 때에 인도자가 없어서 방황하는 사람같이 여겨졌습니다. 그 표현을 오늘 본문 속에서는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그랬습니다. 목자 없는 양. 여러분, 목자 없는 양은 그냥 죽은 거예요. 누가 보호도 안 해주고 인도도 안 해주고 갈 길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인생이 너무나 비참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에게로 몰려온 사람들의 모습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인생이 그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보실 때에 너무나 불쌍하셔서 예수님은 이것저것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그 사람들은 아마 인생의 살 길이 열려지고 갈 길도 보여지고 할 일도 생각하고 생각되어지고 굉장히 희망에 부풀게 되었으리라 여겨집니다. 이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의 진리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볼 때 불쌍히 여겼다, 다른 성경적인 표현을 빌자면 연민을 가지셨다, 이런 뜻인데, 이 불쌍히 여기고 연민을 가신다고 하는 원래 언어적인 표현은 뭐냐면은 가슴이 벌렁거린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펄떡펄떡 뛰는 거예요. 근데 요즘 다르게 표현하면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얘기하자면 심장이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면 아프다 그러잖아요. 심장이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인생을 보시는 것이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마음이 뛰어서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호흡이 가빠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위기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감정이 생겨서 자신의 일도 잊어버리고 그들이 불쌍히 여겨져서 돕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사랑의 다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요한 사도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일갈했지요. 이 말은 사람을 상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사람을 상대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언제나 사랑으로 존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셔야 하고 사랑받으셔야 하고 사랑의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행복하게 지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존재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 사랑의 관계 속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은 사랑하려고 인간을 지으셨죠. 그런데 이 연인과 같은 사랑의 관계 속에 서로 가슴 뛰는 관계 속에 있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결국 인간의 배신으로 말미암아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일을 잃어본 일이 있거나 아니면 사랑이 깨어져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의 관계가 깨어지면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 사람이 불쌍하고 자기도 불쌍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참된 사랑을 거절한 인생이 한없이 불쌍했습니다. 지금의 인류가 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불쌍히 여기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이 성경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불쌍히 여기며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이것저것 가르쳐 사랑의 관계 안으로 들어오도록 인생이 망가진 것을 그렇게 회복시키려고 애쓰시는 모습이 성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성경에는 탄식하는 하나님, 괴로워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아픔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어, 자기 나라가 멸망하는 시기에 활발한 예언 활동을 했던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이 예언자에게 절절히 느껴져서 예레미야는 이런 하나님의 괴로움과 탄식을 자기의 것으로 삼아서 늘 눈물 흘리며 탄식하며 지냈댔습니다. 한 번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이라는 곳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 포로로 살아가는 자기 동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편지를 쓰게 하십니다. 그 편지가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예레미야가 편지를 쓴 다음에 자기 나라의 왕 시드기야 왕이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이제 사절단을 보낼 때가 있었습니다. 그마랴를 비롯한 사절단이 바빌론으로 간다고 하니까 그 편에다가 이 편지를 발송을 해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읽게 만듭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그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지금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하나님 이런 편지를 보내요. 연애 편지 같이. 지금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과 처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상을 숭배하고 살고 싶은 대로 살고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코로나를 만난 것처럼 그렇게 멸망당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살려고 했던 그 인간들에게 붙드시면서 니네들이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 번영을 주고 희망을 주겠다. 나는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장을 펄떡이며 그런 마음으로 수천 년 동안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불쌍히 여기며 살리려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늘 거절했죠. 오늘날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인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면서 인생이 살아서 잘 되냐 하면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인간이 하나님을 부인한 지 한 삼백 년 정도 세월이 됩니다. 그 이제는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았어요.
계몽주의 이후에 인간이 하나님을 부인하면서 인간이 지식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면서 인간이 잘 되어 왔냐? 지난 삼백 년 우리는 급속히 망해가고 있습니다. 올여름도 그 속에서 우리는 망하는 흐름 속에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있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지 않고서는 인생 자체에 희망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모를 리 없지만 외면하고 우리는 이대로 살아도 될 것 같다고 하는 막연한 근거 없는 희망을 가지고 바벨탑을 쌓으면서 우리 함께 하늘에 닿자 이렇게 서로를 격려하고 힘쓰고 있으나 날이 갈수록 망하는 징조들이 점점 더해질 뿐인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을 거절, 예, 하나님을 거절하고 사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대속의 죽음을 죽게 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속 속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 아들을 예수님을 죽게 하시면서까지 사랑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십자가의 사랑, 제 뒤에 있는 이 십자가의 상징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면서 그 사랑을 안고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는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탕자의 아버지의 비유처럼 대문 밖에 나가서 이제나 저제나 돌아오려나 멀리 내다보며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올 것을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늘 먼 곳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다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돌아오면 천국에서 잔치가 벌어진다. 예수님 그렇게 표현하실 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처지를 언제나 불쌍히 여기시며 언제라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어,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잘 아시는 성경 구절이지만 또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성경 기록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도살당할 양처럼 우리가 비참하다는 얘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환경이나 상황을 보고 의심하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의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고 보호받고 사랑받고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맞아들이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내게는 절망하고 하나님에게는 희망을 두는 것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에게는 절망하고 하나님에게는 소망을 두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배척하거나 거절하지 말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여러분 모두 여러분의 자녀들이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랑의 관계의 회복 없이는 인생의 방황은 끝나지 않습니다. 체스터톤이라는 사람은 인간은 환락가를 찾아가는 그 순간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찾아 헤매고 있다는 뜻이지요. 인간은 오직 자기가 최고며 자기 마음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뿌리 깊은 죄악 속에 살아가고 이기심 속에 살아갑니다. 요즘 텔레비전 프로를 보면 이런 제목의 프로가 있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만 나쁜 개는 없다. 혹시 보셨나요?
그럼 나쁜 사람은 있을까요? 나쁜 사람은 없다. 과연 그렇습니까? 개가 물론 뜻은 알겠습니다만은 가만두거나 잘 해주면, 자기 욕망껏 살게 해주면, 본성대로 살게 해주면 잘 길들여서 나쁘지 않은 개가 될 수 있다는 뜻이겠지요. 누구나 이기심대로 욕망대로 살게 내버려 두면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기 욕심껏 욕망껏 살게 해주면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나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기심을 건드리고 자존심을 건드리고 자기 것을 건드리면 강아지에게 먹을 것 한번 뺏어 보십시오. 어린 애기들 보면 압니다. 빨고 있는 것, 갖고 있는 것 한번 빼앗아 보십시오. 순식간에 사나운 맹수로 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나워지고 이기적이 되고 욕망끝 살아가게 되는 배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떠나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회복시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진리를 이것저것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속에 불쌍한 사람들, 목자 없는 양들 같은 그들에게 이것저것 가르치시듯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르치시고 삶의 방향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 말고는 우리는 어떠한 사랑도 순수한, 절대적인 온전한 사랑을 경험해 볼 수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세상에선 도저히 채울 수 없는 이 뿌리 깊은 인간의 죄악, 타락을 아시고 아무 말 없이 희생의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한 죄 없으신 당신이 죄를 지고 죽는 이것을 인류 구원을 위한 특권으로 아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아버지, 저들이 하는 것을 모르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몰라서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에서 드러난 사랑으로 돌아오면 용서받을 수 있고 인생의 방황이 끝나도록 주님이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지금 주님을 떠나 있거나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지 않는 어린이, 청소년 혹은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나아오십시오. 사람답게 살 길은 그 길밖에 없습니다. 먹고 살자고 애를 쓴다고 해서 사람다워지지 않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사랑도 없고 진리도 없고 인생의 길도 없고 마음의 평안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미 그 사랑 안에 용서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라면 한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귀찮게 찾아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긴 것처럼 여러분 서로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심장이 뛰게, 아프게, 심장이 뛰는 아픔으로 서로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한 요한 사도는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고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그 사랑을 아는 여러분들이라면 그 사랑으로 주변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사람, 나와 척지는 사람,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인생을 욕망껏 살아가는 사람 불쌍히 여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박노자 교수라고 여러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본명은 티고노프 블라디미르입니다. 러시아 출신의 이 한국인은 한국인으로 귀화했습니다. 지금 오슬로 대학의 한국학 교수로 있는데 아주 아주 급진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은데 얼마 전에 누가 그에게 요즘 행복하냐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그가 한국말을 잘해요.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노동자들이 자꾸 죽어가니까 자기는 행복할 수 없다. 그는 불교 신자입니다.
누군가의 불행을 함께 아파하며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심장이 뛰면서 어떻게 희생을 감수해서라도 그를 돕고 살려보려고 하는 마음이 하늘의 마음인 것입니다. 지옥 갈 영혼, 욕만 쫓는 인생, 우울해하는 사람들, 외로워하는 사람들, 불안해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 또 목장 식구들을 위해 애절하게 기도하며 불쌍히 여기며 기도하는 형제자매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치유하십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그 많은 일들을 행하시며 기적을 보여주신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를 구원하고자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 살아가며 사랑하는 연습을 목장에서 부지런히 하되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선한 사마리아인 그 사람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쌍한 영혼을 생각하며 불행을 느끼고 그 불행을 덜어주고자 하는 희생을 감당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우리에게 주신, 주어진 특권이라 저는 믿습니다. 특권으로 알며 이 한 주간도 세상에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돌볼 영혼들에게로 다가가십시다. 여기 화면에 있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 먼저 친구에게 다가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할 만한 사람 말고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한 불쌍한 사람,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고 손을 내밀고 그를 품어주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누구를 사랑하며 섬기도록 여러분을 주님이 보내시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이 없이는 안 되지만 예수님이 계시면 이 일은 우리에게 기쁨이요 특권이 됩니다. 그 영혼을 떠올리게 해주신다면 타겟 기도를 하듯이 목표를 정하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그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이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그렇게 살다가 다음 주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